한국폴리텍대학 창원 제이 캠퍼스입니다. 지난해 이월 착공해 일 년여 만에 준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사업비 삼백팔십일억 원이 투입된 제이 캠퍼스에는 융합형 첨단 실습장 등 사 차 산업에 특화된 교육시설들이 들어섰습니다. 창원 제이 캠퍼스는 창원 국가산단의 스마트화에 발맞춰 기업이 원하는 스마트 기술과 관련 인재를 양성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.
공장을 짓거나 했을 때 인력이 필요할 때 저희 폴리텍에서 거기에 맞는 인력을 맞춤형으로 키워서 보내주는 역할도 할 것이고, 그래서 이 지역의 그 기업의 새로운 음, 그 새로운 그 저, 저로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 폴리텍이 마중물 역할을 충분하게 할 것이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특히 제이 캠퍼스의 핵심인 스마트 융합기술센터에는 산업설비 자동화 분야, 첨단 설계 분야 등 열여덟 종 마흔네 점의 장비를 갖춘 실습장이 마련됐습니다. 이곳 센터에서는 학생들이 제품 설계부터 제작까지 전 공정을 직접 배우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. 기업이 원하는 전문 지식뿐만 아니라 현장 경험까지 갖추면서 취업 경쟁력을 한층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.
네, 요즘 많은 공장들이 스마트 팩토리화 되어가고 있는데 이제 그에 따른 현장 적응력이나 이제 직무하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십 년간 지역사회 전문기술 인재 양성소 역할을 담당해왔던 한국폴리텍대학 창원캠퍼스. 제이 캠퍼스 준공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꼭 필요한 기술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.